할렐루야. 유다의 아하스의 뒤를 이어서 히스기야가 왕이 됩니다. 아하스 시대에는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고 또 굴복하는 삶을 살았는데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른 이후에는 절대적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산당을 제하여 버리고 또한 온전한 믿음 안에 서 있으면서 앗수르에게 굴복했던 나라를 다시금 바로 세울 뿐만 아니라 앗수르의 반기를 들게 됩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앗수르의 산헤립이 주전 701년에 예루살렘을 침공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둘러싸고는 여기 술 맡은 관원장 랍사게를 보내서 이제 항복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과정이 바로 10절까지 계속되어지는 말씀이고 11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서는 이 랍사게가 서로 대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큰 소리로 말로써 유다의 임금을 해하려 하고 또 백성들을 미혹하게 해서 정복하려고 하는 그러한 심리전이 펼쳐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유다의 엘리아김과 셉나와 요나가 랍사게에게 가서 우리도 당신 나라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우리한테 얘기하면 우리가 그것을 전해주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랬더니 앗수르의 랍사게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야, 내가 이야기하면 너희들만 들을 것이고 그리고 너희들이 무슨 이야기하는지 내가 알 수 없으니까 나는 통역 필요 없어. 나도 유다의 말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직접 이야기할 거야. 그리고는 나가서는 모든 상대방에 있는 반대편에 있는 유다의 백성들을 향해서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해놓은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13절에 보시면 랍사게가 일어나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곧 유다의 말로 유다 사람들이 누구나 다 들을 수 있는 그들의 말로 이야기를 시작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 서로 군대가 대치해 있는 상황에서 전쟁 중에 이와 같이 말로 심리전을 펼치고 하는 일들은 어느 전쟁에서나 흔히 있는 일들입니다. 근데 오늘의 이야기를 가만히 살펴보면 악한 사람들의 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 사단의 이야기들이 어떠한 것들인지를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그가 하는 말은 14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지니라. 그래요. 히스기야는 유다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은 오로지 애굽을 의지하면서 혹은 다른 외교적인 방법으로 정치적인 수완으로 나라를 바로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절대적인 하나님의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리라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러한 정치를 펼쳐 나아가고 있었던 것이지요.
열왕기하 18장 7절 이하에서도 바로 그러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와 그 백성에게 복을 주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에 저가 앗수르로부터 반기를 들고 독립되어지고 온전한 나라를 세우려고 할 때에 여기에 불만을 품은 앗수르가 침공해 와서는 야, 너희들 왕 믿지 마. 그가 너를 지켜줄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지도자를 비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도자를 비난하는 것, 그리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불신케 하는 것은 그 나라와 공동체를 쓰러뜨리는 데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잘못할 때 어떻게 해야지요? 그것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고 또 방법을 제시할 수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난하지는 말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비난하는 것과 조언하는 것은 달라요. 이러이러한 것들은 잘못됐습니다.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이건 다른 것 같아요. 잘못된 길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조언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라고 그 권위에 대해서 비난하는 것은 바로 세우는 일이 아니라 그 권위를 쓰러뜨리는 일이고 또한 지도자를 불신케 하는 일이지요. 여기에서 지금 랍사게가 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지도자를 비방함으로 말미암아 불신하게 만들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질서를 어지럽히려고 하는 일들을 행하고 있더라. 그러면서 15절에도 계속해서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고 그가 말하는 것을 따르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6절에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인 되시는 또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미혹하게 하거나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해하려고 하거나 불신하게 만들려고 하는 모든 사단 마귀의 권세로부터 말씀의 진리 가운데 여러분들의 신앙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도자를 비난합니다. 그리고는 거짓말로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곧 16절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러면 너희가 자기 포도와 그리고 자기의 무화과를 먹게 될 것이라. 우리한테 항복한다 하더라도 너희는 여전히 포도원과 무화과 나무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풍족하게 먹을 수 있다. 17절에도 보시면 너희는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라. 심지어는 더 많은 것들을 가져가라. 이렇게까지 이야기해요. 이것은 다 무엇입니까? 거짓말이고 유혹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유혹하려고 할 때에 사기치는 사람들도 특징도 다 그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미혹하게 하고 유혹하게 하는 것. 사단도 하와를 유혹할 때에 동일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정녕 죽으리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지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것에 대해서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만하다. 그러나 이것은 절대로 손대서는 아니 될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거짓말로 유혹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유혹이 잘 통하지 않으니까 이어지는 말씀 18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 이제는 저들로 하여금 불안함을 만들어냅니다. 곧 주변의 국가들을 봐라. 앗수르에 대항해서 온전히 남아있는 국가가 어디 있느냐? 심지어는 사마리아도 망하지 않았느냐? 그러면 봐라. 각각의 나라들이 섬겼던 우상 그 신들은 어디 있으며 사마리아의 신은 어디에 있길래 저들이 다 망하게 되었느냐? 너희도 그 나라들 가운데 하나가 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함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불안을 조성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모든 일들, 곧 믿음 안에 서 있는 히스기야를 비방하는 것은 누구 또한 누구를 비방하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을 비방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 후반부에 보시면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말까지도 서슴지 않고 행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와 같이 말로써 지도자를 비방하게 하고 거짓말로 유혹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불안을 조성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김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을 흐트리려고 하고 영적으로 혼란 가운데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책략과 계략이 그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전쟁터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온갖 거짓이 난무하게 되고요. 우리를 위협하거나 불안하게 하는 말도 많고요. 또한 우리의 질서를 깨뜨리려고 하는 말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것을 구분하고 구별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히스기야가 계속되어지는 말씀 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랍사게가 말할 때에 그 옆에 있었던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도 마찬가지고 또한 유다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들이 이 말을 듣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래요. 할 말이 없어서, 반박할 말이 없어서 말하지 않았던 것이 아니에요. 왜 말을 하지 않았느냐? 21절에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모두가 다 유다의 사람들은 침묵하고 있었으니 이는 왜냐하면 히스기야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래요.
거짓에 대해서, 위협에 대해서, 하나님을 업신여김에 대해서, 누군가를 비난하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요? 말하지 않았다. 대꾸하지 않았다. 여러분, 말이 아니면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이 아니면 하지 마세요. 때로는 목사에게 와서도 뭐라고 얘기하면 아우, 아무개가 얼마나 사람이 나쁜지 모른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옛날에는 있었어요. 지금 우리 교회는 없지만. 그런데 그럴 때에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 사람은 나가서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야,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했더니 목사님 벌써 다 알고 계시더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목사님 벌써 다 알고 계시더라. 제가 한 얘기는 뭐예요? 듣고 나서 아, 그래요? 이렇게 얘기한 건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는 목사님도 다 알고 계시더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뭐 하는 것이 가장 좋으냐면 늘 똑같은 이야기해요. 뭐 이야기하면 네, 기도합시다. 네, 기도합시다. 이 한마디밖에 안 합니다. 이 한마디밖에. 여러분들은 그런 말을 저한테서 들어본 적이 없지요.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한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데 저에게 와서 누구는 이렇고 저 사람은 얼마나 나쁜지 몰라요. 누가 뭐 했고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하면 제가 하는 말은 늘 동일해요. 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이 아니면 그 말이 아닌 것 가운데 뭐가 있다고요? 지도자를 비방하고 거짓말로 유혹하고 불안을 조성하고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는 모든 말들에 대해서 여러분 입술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잡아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지요? 모세의 율법에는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어떻게 하라고요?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그렇게 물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물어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어떻게 하려고? 올가매려고 트집을 잡으려고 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트집을 잡아요? 만약에 모세의 율법에 돌로 쳐 죽이라 했으니 그래, 모세의 율법대로 해. 그러면 뭐예요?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70번에 7번씩이라도 용서하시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스스로 어기는 것이 됩니다. 저 위선자라고 말할 때는 뭐 7번에 70번에 7번도 용서하라고 그러더니 죽이라고 그랬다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그러더니 죽이라고 그랬다고. 죄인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이야기하고는 죄인들을 돌로 쳐 죽이라고 했다고. 그렇게 트집을 잡을 거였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동일하게 죄인이라 하더라도 용서해 줘야 합니다. 70번에 7번이라도 용서해야 되고요. 원수까지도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생명을 죽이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다면 뭘로 트집을 잡을 수 있어요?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을 어기더라. 지키지 말라고 이야기하더라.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마음을 모르셨겠습니까? 그들이 물어봤던 것은 예수님의 마음, 어떻게 해서든지 그를 헐뜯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와서 물었기 때문에 그 중심을 보시고 그 마음을 보시는 예수님께서 하신 방법이 뭐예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는 앉아서 뭐예요? 땅에다가 뭘 끄적거렸지만 뭘 썼는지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것은 돌을 들고 흥분해 있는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가만히 예수님이 하는 행동을 바라보면서 침묵합니다. 마음을 가라앉힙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비로소 이야기할 때에야 어떻게 해요? 뭐라고 이야기하나 집중해서 들을 그때에서야 비로소 입을 열어서 예수님이 딱 한 말씀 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래, 돌로 치라. 그들의 양심을 깨우고 그들은 돌을 내려놓고 다 각자에게 돌아갑니다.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가요. 중요한 건 뭐예요? 말로 싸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말로 싸우지 마세요. 사단 마귀가 우리를 무엇으로 넘어뜨리냐면 첫 번째가 말이에요. 말. 여러분들이 사기를 당해도 제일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들의 유혹하고 미혹하는 거짓된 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릇 우리가 사단의 이러한 계략을 또 악인의 이러한 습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이러한 말에 대해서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기를 위해 깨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사 그러한 이야기를 들어야 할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입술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을 하지 않았고 가만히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이러한 말을 할 때에 그들과는 입을 닫았지만 누구를 향해서 입을 여느냐 하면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37장에 보시면 히스기야 왕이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성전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 그런 말이 나와요. 꾹 참거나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대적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뭐냐 하면 내가 너를 대신하여 싸울 터이니, 내가 너를 대신하여 그들을 물리칠 터이니 내게 와서 긍휼을 구하면 내가 너희를 도우리라. 이 진리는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에 역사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무릇 여러분들의 귀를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악인과 거짓 증언하는 사람들과 사단 마귀의 그 모든 말로부터 스스로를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무릇 입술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침묵하세요. 말이 아니면 하지 마세요. 그리고는 하나님을 향해서 그 입술을 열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사단 마귀를 물리치고 모든 거짓된 것들로부터 스스로를 지켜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수없이 많은 비난과 비방의 소리를 듣고 또한 거짓된 유혹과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손해보게 하려고 하는, 또 우리의 것을 취하려고 하는 온갖 거짓과 사기와 그리고 미혹케 하는 언어들, 그리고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내 심령을 연약하게 만드는 말들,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사람들, 그 모든 유혹과 죄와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이 아니면 하지 말라고, 악한 것에 대해서, 거짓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과 비난에 대해서 대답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토해 놓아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 믿사오니 무릇 우리의 입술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하며 전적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세이레 새벽기도의 16번째 날 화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엘림 요양원 위에 오늘도 헌신하며 예배하는 우리 교회 사회부와 모든 부원들, 저들의 삶 가운데에 사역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